자, 오십, 육십 이후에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를 얘기할 때, 아야, 내가 그래도 강남에서 한 사십오 평 아파트 이런 데서 내가 살아줘야 되는데 나는 거기서 못 살아서 나는 불행해.
음.
제가 인생을 잘못 살았나 봐요.
음.
어, 퇴직하고 나니까 아무도 찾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어.
어쩌면 불행으로 가는 지름길이 아닌가. 그랬더니 누가 댓글로 인생을 잘못 산 거 맞습니다. <laughs> 내가 보면서 야, 이 뼈 때리는.
표영호티비의 김민식 교수님 나오고 나서 많은 분들이 댓글로 뭐라고 그랬냐면, 김민식 교수님의 강의가 강의 현장에서 들으면 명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김민식 교수에게 이 질문을 꼭 해달라 한 그 질문 중에 가장 많은 질문을 함축해 봤더니 딱 한 단어였습니다. 무엇이 행복인가? 라는 화두였습니다. 왜냐면 은퇴하고 퇴직하고, 뭐 퇴직했다라기보다는 본인 스스로 자, 뭐 자퇴직했지만 어, 밀려나고
음. <laughs> 쫓겨나고?
쫓겨나고 회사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맑게 웃고 더 많은 활동을 하면서 더 경제적 활동도 더 활발하게 한단 말이죠.
<laughs> 음. 음.
그런 비결이 뭐냐. 그래서 어떤 게 행복이냐, 이 얘기를 물어봐 달라고 했어요. 자, 질문 너무 거창했죠.
아니요, 좋아요. 정말 좋은 질문이고요.
예.
저는 사실 이 질문을 수십 년 동안 해왔어요.
음. 스스로에게.
왜냐하면 내가 보는 풍광이 그랬거든. 음. 많은 피디들과 많은 스타들을 보잖아요.
음.
무엇이 행복일까?
음.
저 사람이 저렇게 막 잘 나가는 게 저게 행복일까?
음.
왜냐하면 나는 심지어 나는 이제 구십칠 년도에 인기가요 베스트 오십에서 막 그 조연출로 일하면서 막 아이돌들 막 인기 정상에 막 톱스타들 봐왔잖아요.
예, 예. 예.
수십 년 동안.
예.
계속 보면 나중에 무엇이 행복일까? 자, 내가 인기가 많은 게 행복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 사람은 곧 불행해집니다.
그렇지.
인기란 계속 할 수가 없어요.
어.
그렇잖아. 항상 인기 스타가 나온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은 그 사람이 무명의 신인이 사람들의 눈에 띄고 사람들이 와, 저 사람 매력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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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이 떠서 인기 스타가 되는 거고, 사람들의 대중의 관심이라는 거는 적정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새로운 누군가가 또 뜨기 위해서는 이 사람이 지는 사람이 있어야 돼.
예.
인기 스타로 최정상을 인기를 누리는 게 나는 이게 행복이야 라고 하는 사람은 기필코 불행해지게 돼 있거든요.
약간 결이 다른데, 회사를 다니는 분들에게 이 별 단다는 게 뭐냐면 임원이 되는 거예요.
어. 임원, 그치.
근데 임원을 제가 아는 제 후배가 어, C자로 시작하는 큰 기업의 그룹에, 그룹에 에, 임원을 최연소로 달았어.
오케이, 오케이. 음.
근데 최연소로 단 그 다음에 최연소로 잘렸어.
<laughs>
그러니까 인기가 그렇게 올라갔던 거나 임원이 빨리 된 거나 빨리 지는 거나 같은 얘기잖아요.
그렇지. 어, 어, 어. 그렇죠.
아, 그러니까 결국 그것만 쫓으면 그게 행복이 아니다.
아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하는 생각이 뭐냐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행복이 어쩌면 불행으로 가는 지름길이 아닌가.
예.
그러니까 우리는 돈이 많으면 행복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돈을 많이 쓰는 게 행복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음.
아니에요. 역으로 생각하면 오히려 돈을 한 푼도 안 써도 즐거운 게 그게 진짜 행복이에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자, 봐봐요. 내가 돈을 많이 쓰는 사람은 왜 많이 쓰는 줄 알아요? 내 삶이 불행하니까 많이 쓰는 거예요. 내가 뭔가에 옷을 막 사, 막 내가 막 명품 두르고 막 비싼 차 몰고, 이 사람은요, 실은 내 인생이 공허한 거예요. 내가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게 명품 옷이라든지 비싼 취미라든지 좋은 차, 비싼 집 이런 걸로 나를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그냥 나 자체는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 사람이 그렇게 사는 거라고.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살면은 돈을 계속 쓰게 된단 말이야.
아, 예. 예.
그리고 돈은 항상 유한한 자원이잖아요.
예.
언젠가 다 떨어지고 나면, 자, 문제 뭐냐면 나는 돈을 써서 행복한 사람인데 그 돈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불행해지는 거지.
불행해지는 거죠.
어.
자, 그래서 역으로 어떻게 생각하셨냐면 나는 돈을 한 푼도 쓰지 않고도 즐거우니까 행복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잖아요.
어. 예.
자, 내가 이십 대 때 그랬어요.
예.
나는 돈을 안 쓰고도 즐겁네. 왜냐면 난 그때 도서관 가서 책만 읽어도 너무 즐거웠단 말이야.
예.
무협지만 봐도 너무 즐거워.
예.
책만 봐도 막 너무너무 행복해.
예.
뭔가 배운 것 같아.
예.
부동산에 대해서.
예.
<clears throat> 큰 돈 안 들어.
음.
도서관 가서 뭔가 하는데도 나는 즐겁단 말이야.
음.
자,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돈에 목매지 않게 되고요. 돈을, 큰 돈을 벌지 않아도 내 인생이 행복한 사람은 뭘 하는 줄 알아요?
뭐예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살아요. 그 돈, 그 일이 돈이 많이 되든 적든 되든 상관없어요.
어. 음.
그냥 내가 좋아하는 어떤 일이 있고 그 일을 계속 합니다. 그 일을 계속 하다 보면, 좋아하는 일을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잘하는 일이 되고요. 좋아하고 잘하는 일이 있으면 그 사람은 전문가가 되고 몸값이 올라가요.
자연스럽게 부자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연스럽게 부자가 돼요. 그리고 여러분, 재테크의 핵심은요, 자산의 가치를 키우는 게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키우는 거예요. 세상에서 찾아주는 사람이 되면 됩니다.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든, 야, 이 일은 그 친구한테 시켜. 그 친구는 일을 맡기면은, 자, 어떤 일이 있어. 이 일을 이 사람한테 맡겼어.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아, 이거 이런 걸 갖다, 아, 이거 하려면 한 석 달 걸리고요, 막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 맡기면, 어, 재밌겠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쉽진 않죠. 근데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한번 늘 해보고 싶었던 기회입니다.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누구한테 일을 시키겠냐고. 돈을 써서 행복한 사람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할 가능성이 있고요. 돈을 쓰지 않아도 행복한 사람은 그냥 돈과 상관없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그 일을 잘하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산다고요.
야, 야, 사람들이 왜 김민식, 김민식, 표영호 티비에서 김민식 피디를 좀 초대해서 계속 얘기 좀 들어주세요 하는 이유가 여기 있구나.
아. <laughs>
아니, 사실상 그 대기업 같은 데서는요, 바쁜 직원이 있어요.
그렇죠. 그쵸.
또 A 과장, B 과장이 있는데 A 과장은 너무 마-, 일이 많아, 바빠.
음. 그렇지. 어, 어, 어.
얘는 막 너무 바빠.
어.
B 과장은 일이 없어서 별로 한가한 과장이야.
그렇지.
근데 새로운 프로젝트가 생-, 생기면 이 일을 누구에게 맡기려면 바쁜 애한테 맡기, 맡-, 맡긴다는 거야.
맞아.
그래야 일을 더 잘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한가한 애한테 맡기면 얘한테는 일이 이만큼 있던 게 하나 맡기면 백 퍼센트 늘어나잖아, 일이.
그렇지.
근데 얘는 다섯 가지, 여섯 가지 하는데 하나 맡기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늘어나, 얘한테는.
<laughs> 아. 그렇구나.
일의 능력이 다른 거야.
그렇지.
이게 뭐냐면 교수님 말씀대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면 그게 행복이고 그게 결국은 더 큰 전문가로서의 가치가 올라가고, 부자는 내가 가진 돈의 양이 아니라 내 가치의 양일 수 있다.
맞아. 맞아. 그렇죠.
야, 나는 여태 헛살았네. 이 내용을.
<laughs> 아니, 이미 이걸 잘 삶으로 입증을 하고 계신 분이 영호님이에요. <laughs> 너무 이렇게 겸손하게 얘기하지 마.
와, 지금 박수 소리가 막 들려오는 것 같아, 지금 제가. 예?
아니, 근데 이걸 제가 언제 그걸 했었냐면 서른 살에 내가 엠비씨 입사하고 나서 첫 달 수습사원 시절에 월급이 팔십만 원이었거든요.
예.
근데 나는 동시통역사로 일하면서 이틀 일당이 팔십만 원이었다고.
예.
자, 근데 봐봐.
참.
이틀 일당이 팔십만 원이던 사람이 엠비씨 들어가서 팔십만 원 받는데, 다른 사람 같으면 만약 내가 동시통역사로서 내가 만약 이틀 일당이 팔십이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보통은 소비가 이 소득에 맞춰서 올라가거든.
음.
많이 쓰는 사람은 잠깐만 내가 씀씀이가 있는데 피디에서 이 박봉 가지고 내가 살겠어?
음.
야, 다시 그냥 동시통역사 해 라고 간단 말이야. 근데 나는 이미 모아놓은 돈도 많고, 그리고 그렇게 많은 돈을 쓰지 않아도 나는 행복한 사람, 사람이라는 걸 내가 알잖아.
행복한.
참고로 왜 엠비씨 간지 그 얘기부터 할게.
예.
내가 그 통역을 하잖아요. 아, 이렇게 나가서 통역을 하면은 우리끼리는 통역사들끼리 꼭 그거를 갖다 피드백을 해줘요.
예.
옆에서 들은 사람이 당신 통역에서 아까 뭐가 틀렸어, 아까 뭐는 잘못된 표현이야, 뭐 이런 걸 짚어주는데, 항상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네가 통역을 하면은 연사의 말보다 네 얘기가 더 재밌어.
어, 그 정도로?
<laughs>
그럼 뭐야? 좀 더 붙여서 한다는 거야, 뭐야?
아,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어떤 교수님이 김민식 씨, 근데 통역은 그렇게 하지 마세요.
<laughs> 음.
연설이 재미가 없으면 재미없는 원문을 그대로 옮겨야지. 그렇게 재미나게 각색하는 건 통역사 일이 아니라 코미디 피디의 일이지.
아.
순간 나는 나는 혹시 직업을 잘못 선택했나? <laughs> 그래서 피디가 된 거야.
그래서 피디가 됐다?
그리고 피디가 돼서 심지어 급여 내 소득 수준이 줄어들었는데 문제가 없었고, 그리고 난 사실은 엠비씨 피디로 하면서 돈 많이 모았어요.
음.
왜 그런 줄 알아?
안 썼으니까.
아니, 쓸 시간이 없잖아.
바빠서.
아시잖아.
바, 바빠서.
아시잖아. 우리 예능 피디들의 삶을 아시잖아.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우리는 그냥 어, 참고로 저기 예능 피디들의 삶은요, 우리는, 난 항상 예능 피디의 삶을 제일 쉽게 설명하는 이거야.
예.
남들 놀 때 우리는 일합니다. 우리는 일단 주말에도 일을 하고요.
아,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들 저기 제일 한가할 때가 언제냐, 여러분들은 설 연휴, 추석 연휴 다 이렇게 막 집에 가서 며칠씩 쉬잖아요. 우린 그때 설 특집, 추석 특집을 만들라고 <laughs> 예능 피디들은 심지어, 심지어 교양이나 드라마는 추석 특집, 설 특집 없어.
방송하는 사람들.
오로지 예능이 가고, 여러분 연말 되면은 그나마 왜 다 저기 뭐야 연말 정산 끝나고 이제 좀 쉰다 그러지.
맞아.
우린 연말 되면 시상식 하느라고 죽어라고.
죽어라고 또 일하고. 맞아요. 예능필들 다 그렇지 뭐.
자, 근데 나는 그러면서도 너무 행복했단 말이야.
예.
왜냐하면은 돈을 많이 버는 게 내 목적이 아니라 나는 내가 재밌는 일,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아, 가치가 좀 높아지는데, 물론 뭐 수입은 좀 낮아졌지만.
그렇죠. 어차피 그 수입은 그대로 다 저축으로 돌아가지. 쓸 시간이 없어.
야, 오늘 내용이 너무 저는 와닿습니다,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이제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어쩌면 여러분들이 표영호 티비를 보면서 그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음.
부동산 얘기를 하다 보면, 아휴, 내가 그래도 강남에서 한 사십오 평 아파트 이런 데서 내가 살아줘야 되는데 나는 거기서 못 살아서 나는 불행해 라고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음. 음.
자, 그렇게 만약 생각하는 사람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다가 여러분이 강남에 사십오 평 아파트로 살 수도 있어. 문제는 뭔 줄 알아?
음?
그러다가 만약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잃었어.
그걸 잃었어. 음.
그러면 나는 불행해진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 나는 저기서 살아도 좋고 여기서 살아도 좋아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중에 절로 갈 확률이 더 커요.
아, 그렇지.
오히려 나는 저기 아니면 못 살아 라고 하는 사람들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내가 이렇게 있는 동네 있잖아. 이 사람들 볼 때마다 에휴 이 가난한 동네, 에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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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데서 저 빌라에서 저 뭐 이런 생각을 내가 가지고 이게 드러나.
아.
그러면 주위에서 이 사람을 환영하지 않고 이 사람한테 뭔가 기회가 안 와. 근데 나는 내가 비록 저렴한 동네에 싼 집에서 살지만 내 마음만큼은 부자고 행복해.
아. 음.
그 사람한테는 일의 기회가 가건 사회적 관계의 기회가 오든 새로운 기회가 오고, 그러다가 잘 돼서 절로 가잖아요.
음. 음.
가서도 행복하고, 그러다 또 안 돼도 뭐 그냥 또 살아. 자, 제가 얘기하는 거는 돈을 많이 써서 행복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돈을 쓰지 않아도 즐거운 게 진짜 행복입니다.
음. 아. 저는 제가 오늘 던진 질문이 행복이 <laughs> 무엇인가, 무엇이 행복인가 했는데, 사실 우리가 그 마이클 샌델 그 교수 정의란 무엇인가처럼 무엇이 행복인가를 내가 물어본 건데, 저는 사실 저를 어제보다 나은, 조금이라도 나은 오늘을 제가 만든다고 할 때 그 원동력이 뭐였냐면 사실은 결핍이었거든요.
음. <laughs> 정의란 무엇인가? <laughs> 뭐예요? 그렇죠.
어, 그리고 그 결핍이라는 거에 불만족스러웠고, 내가 돈을 쓰지 못하고 돈이 없어도 나는 행복해가 아니라 돈이 없고 돈을 쓸 돈이 없으니까 나는 어떻게든지 이 쓸 돈을 마련하고 돈을 벌어야 돼. 그러려면 나는 내 능력을 더 키울 수밖에 없어.
음.
가만히 있는데 누가 나에게 돈을 주겠어? 내 능력이 있으면 그 능력을 누군가는 내 능력을 사주겠지.
음. 그렇지.
근데 그 능력이 더 출중하면 좀 더 비싸게 사주겠지.
음.
그러니까 저의 나름대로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원동력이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또 한 가지 배운 건 뭐였냐면, 행복이라는 것은 돈을 많이 쓰는 게 행복은 아니다. 어, 돈을 안 쓰고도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은 오히려 나를 더 성장시킬 수 있는 모티브가 될 수도 있다.
음.
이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성장 없는 행복은 없다.
그렇죠. 진정한 성장은 행복이고 진정한 행복은 성장으로 또 이어져요.
그렇지.
음, 근데 아까 왜 우리 표영호님이 결핍 얘기하셨잖아요.
예.
난 참 보면서 아, 이분 참 멋있다 라고 제가 생각한 게 이분이 결핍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음. 어?
왜 그러냐면 연예인으로 살면요, 연예인들은 짜라락 줄이 세워지잖아요.
어.
솔직히.
인기로.
다. 그리고 그 인기가 사실은 바로 다 현찰로 오게 되잖아.
그렇지.
솔직히 아까 회사에서 일 다섯 개 하는 사람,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 월급은 똑같거든.
음.
근데 회사에서는 일 잘하거나 못하거나가 월급에서는 별로 차이가 없는데 연예인은 다르잖아.
어. 다르죠. 완전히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결핍을 엄청 크게 느껴요. 사실은 제일 잘 나가는 최정상의 누군가와 항상 비교하기 때문에 아무리 잘 나가도 나보다 더 잘 나가는 누군가는 있어.
맞아요. 예. 예. 음.
자, 중요한 거는 자, 여기서 표영호님은 뭐 어떤 선택을 했냐면은 그 공중파에 이것만 난 들여다보기 대신에 새로운 뭔가를 한 거야.
그렇죠.
그리고 이분은 정말 매일매일 성장합니다. 왜 성장하는 줄 알아요? 채널에 매일매일 <laughs> 영상이 업로드가 된다는 말은 이거는 그냥, 그냥 쌓이는 거야. 이거는 아, 그리고 책도 세, 아니 나는 사실 이 책 얘기할 때 나는 그래도 이게 최근에 나온 지 몇 달 안 됐어.
예, 예, 예.
사실은 몇 달 안 됐어. 그래서 이 정도면 일 년 동안은 이 책으로 얘기하지 않을까 했는데 그새 또 나온다는 얘기 듣고
어, 새롭게 계속 뭔가 저도, 저도 우리 김민식 교수님이 짝수달에 해외여행 가듯이, 짝수달에 해외여행 가는 이유가 나를 더 채우기 위해서 간다는 것처럼 저도 사실 끊임없이 공부 안 하면요.
아, 어. 음.
왜냐면 요즘은 시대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어제 내 지식이 이미 올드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 정도로 빨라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공부를 하지 않으면 뭔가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지.
음.
저는 그래서 사실 저는 매일매일 뭔가를 하지만 성장 속도는 늦더라도 그래도 저는 성장한다. 굼벵이처럼 조금씩 가고 있다.
음, 음.
어, 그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제 영호님의 이 전략도 좋은데 전 여러분들께 그래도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진짜 길게 오래 가려면요, 그 과정이 즐거워야 돼요.
하.
제가 여행을 다니는 이유는 그거예요. 저는 여행을 가면, 여러분 여행 가서 뭐 해요? 책 읽는 시간이 정말 늘어나요. 여행 가면. 왜냐하면 비행기 안이 됐건 기차 안이 되었건 어딘가에 갈 때 내가 우리 여기서처럼 야 이거 몇 시 차 오네? 아니에요. 스리랑카에 가면 기차를 두 시간 세 시간씩 기다려야 한단 말이야. 그 시간 동안 뭐 하겠어? 책을 읽는다고.
책?
그리고 심심하잖아.
음.
만나는 사람도 없고 내가 거기 가면 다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 심심한 시간 동안 내가 뭔가 계속 책을 읽으면서 자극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오십, 육십 이후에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를 얘기할 때 나의 성장을 추구할 때 여러분의 자세는 뭐냐면 이십 대, 삼십 대는 힘들게 살아도 돼요.
음.
이를테면 직장 끝나고 퇴근하고 학원 가서 공부하고 이게 이십 대, 삼십 대는 가능해.
음, 음.
오십, 육십에 그렇게 살면 병나요. 아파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즐겁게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을까?
음.
방법을 한번 찾아보세요.
야, 오늘 표영호 티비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만족할 만한 그런 <laughs> 내용이었지 않나 싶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호강했다 생각이 들었어요.
아유, 부끄럽습니다. 아우, 부끄럽습니다.
아, 왜냐면 이제 나이가 점점 오십에서 육십으로 가고 육십에서 칠십으로 가면서 이렇게 점점 더 생각이 자신감을 잃어갈 수 있는 나이라고 보는데, 오히려 김민식 교수님 만나면 웬걸?
아.
내일 당장 군대를 가도 갔다 올 것처럼 이런 용기가 생기는 에너자이를 주기 때문에 이게 진정한 우리에게 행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사실 호강은 제가 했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어, 이십 년 전에 이분이랑 일을 할 때 이분이 항상 카메라 앞에서 인터뷰하는 사람은 누구였냐면 연예인이었단 말이야. 정우성이거나 뭐 이렇게 잘 나가는 김희선이거나 제일 잘 나가는 연예인이었는데 내가 마치 이렇게 영호님 인터뷰 대상을 했으니까 어, 나는 어, 너무 좋아.
예. 예. 본인이 탑, 탑스타.
<laughs> 너무 감사한 거지. 이런, 이런 삶이 난 너무 감사해.
아니 지금 사실 여러 뭐 지자체나 기업체나 여러 모임, 여러 단체에서 김민식 교수님 강의 듣는 게 소원이라는 분도 있을 만큼 아주 핫한 분을 저희가 모셨는데 좋은 시간이었길 바라고요.
어, 나.
다음 시간에 저희가 모시면 시간 좀 빼주세요.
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저기 그 반응 좋으면 돌아옵니다. 예, 여러분 댓글 반응 저 하나하나 체크 다 해봐요. 하나하나 체크. 내가 심지어 지난번에 보니까 왜 내가 지난번 그 얘기를 했어. 그, 자, 저기, 어, 제가 인생을 잘못 살았나 봐요.
음.
어, 퇴직하고 나니까 아무도 찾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어.
그랬더니 누가 댓글로 인생을 잘못 산 거 맞습니다. <laughs> 내가 보면서 야, 이 뼈 때리는 <laughs> 저 댓글 다 봅니다. 어, 다 봐요. 근데 어, 그 댓글 쓰신 분에게 제가 한마디만 드리자면 자기 반성과 성찰은 중요해요.
음.
아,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나 봐요. 아무도 찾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음.
이거는 자기 반성이잖아요.
그렇지.
근데 그 자기 반성에 대고 어, 맞아. 네가 인생을 잘못 산 거야 라고 <laughs> 얘기하는 거는 아, 이건 죄송하지만 선생님의 성장이나 성찰엔 별 도움이 안 되고 저의 상처만 남기는 <laughs> 댓글이었어요.
아,
저 댓글 다 보고요. 댓글 반응 좋으면 육 개월 뒤에 다시 오겠습니다.